주전전야 청복을 누리시자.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맑은 복을 누리는 삶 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구천팔백 원 이마트 역대 최저가 니트를 낸, 어우, 정말 어떤 최저가 니트, 오, 정말 살아가야 되나. 그래서 자체 브랜드 데이즈가 구천팔백 원 초저가 니트를 선보이는, 그래서 여성 니트 중 최저가가 이렇게 되는 뭐 이런 어떤 부분인데, 뭐 결국에는 이마트가 자체적으로 이렇게 또 개선하면서 뭔가 어떤 상품을, 좋은 상품을 내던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합니다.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삼 분기 실적 개선 기대치가 웃돈 실적을 거둘 수 있다는 그런 어떤 올 삼 분기 기대치, 이 부분. 그래서 실적에 대한 어떤 기대치가 이젠 또 이렇게 에, 저쪽 시골의 어떤 굴뚝에 김이 모락모락 나듯이 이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이렇게 되고 있다. 그래서 예전 신세계 건설에 대한 어떤 리스크가 시장이 막 쏟아질 때, 그럴 때가 바닥권에 대한 부분, 어, 그래서 저점 만들고 굉장히 올라가죠. 어, 이렇게 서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마트에 대해서 올해 삼 분기 시장 기대치를 웃도는 실적을 거둘 수 있을 것이라는 상향에 대한 부분. 그래서 할인점 점포 효율화와 체질 개선에 따른 수익성 개선 효과에 대한, 그래서 지난해 신세계건설 충당금 기조 효과와 스타벅스 일부 제품의 가격 인상과 점포 개선, 개선 효과가 이렇게 좀 나와주는, 쓱닷컴을 포함한 온라인 사업부의 효율화 작업도 이렇게 하면서 어, 기업이 뭐 이렇게 좀 또 체질 변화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삼 분기부터 실적 개선 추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점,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온라인 운영 전략 변경에 따른 수익성 개선과 어, 오프라인 매장 효율화가 발휘되면서 아, 내 스타일인데 하면서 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어, 기간에 대한 부분도 잘 잡아주고 있고요. 그리고 뭐 어, 그 트럼프형이 되면 뭐 시장이 좀 약간 출렁일 수 있는데, 그건 조금 더 이렇게, 예, 지켜봐야 되는, 예, 그런 어떤 측면은 또, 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라프엔저, 어, 형이 얘기한 요 부분. 사람은 진짜, 어, 에피테톡스, 어, 사람의 진짜 문제로 걱정할 거 아니라 그 문제에 대한 불안을 상상하면서 걱정하게 되는, 그렇죠. 음. 회사의 마케팅 영역이 우수하다는 증거가 있는, 있는가, 대고객의 질적 수준이 높은가. 그렇죠. 그래서 그 고객에 대한 어떤 상대적인 어떤 그 가치평가, 뭐 그런 것도 또 중요한. 그래서 이마트가 그동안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어, 굉장히 힘들었지만 바닥권을 잘 다져주면서 오만 사천팔백 원에 대한 저점과 다시 저점을 만들어주면서 어, 다시 한번 거래량 터져주면서 어, 슈팅 랠리가 또 강력하게 좀 나와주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뿅.